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권민아입니다. GC녹십자가 코로나19 혈장치료제의 의료 현장 추가 공급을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GC녹십자는 11월 30일 코로나19 혈장치료제 GC5131A의 세 번째 배치 생산을 완료했다고 1일 밝혔습니다. GC녹십자는 이번 생산분 모두 의료 현장에서 코로나19 환자 치료 목적 사용에 쓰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임상시험 중인 의약품은 생명이 위급하거나 대체 수단이 없는 환자에게 쓸 수 있습니다. 실제로 GC녹십자는 10월 칠곡 경북대병원에서 GC5131A의 첫 번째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이후 현재까지 국내에서 개발 중인 코로나19 치료제 중 가장 많은 총 10건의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중증 환자의 치료에 마땅한 대안이 없는 상황 속에 혈장치료제에 대한 의료 현장의 높은 니즈는 중증 환자 치료 옵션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셈입니다. 김진 GC녹십자 의학본부장은 코로나19 혈장치료제의 의료 현장 사용을 위한 의료계의 문의가 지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며 국민의 힘이 모여 만들어진 혈장치료제의 개발을 완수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